아, 저기서 자면 되겠다. 제비는 황금으로 된 두 발 사이에 내려앉습니다. 제비는 황금 침실이라며 아주 만족해하죠. 하지만 이러한 기쁨도 잠시 커다란 물방울이 떨어집니다. 뚝, 투둑. 비도 막아주지 못하는데 이런 조각상이 무슨 소용? 결국 제비는 조각상을 떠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제비가 날개를 펼치자 세 번째 방울이 떨어졌고 마침내 제비는 고개를 듭니다. 순간 제비는 봅니다. 조각상 눈에 가득한 눈물을. 어두운 밤에 달빛 비추니 아름다운 얼굴 보이네. 푸른 눈에서 흘린 눈물이 황금뺨 위로 미끄러지네. 고개를 드는 순간 달빛에 비치는 그 얼굴, 그 얼굴 아름다워. 내 가슴은 몹시 아려온다. 달빛 속에서 흘린 눈물이 차가웠던 내 심장을 적시네. 하지만 사랑에 빠지지 않으리. 더는 상처받지 않으리. 누구신가요? 난 행복한 왕자란다. 당신이 우는 바람에 온 몸이 젖었어요. 왜 우는 거예요?